제목은요, 공감이 가네요. 레전드 성형 후기썰. 안녕하세요. 집에서 놀고 있는 22살 여자예요. 제가 수면 마취로 쌍수했을 때 얘기입니다. 눈 밑에 밑그림을 다 그리고 수면 마취한다고 간호사 언니가 링거를 들고 왔어요. 그걸 보며 제가 걱정을 담아 물었죠. 아, 저 오늘 잠을 많이 자고 왔는데 제가 잠들었어요. 아, 나도 이 기분 알아. 한참 꿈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꿈 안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검정색이었어요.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해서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저 멀리 빨간 코트를 입은 꼬마가 서 있더군요. 어릴 때 제가 좋아했던 코트랑 똑같아서 그 꼬마가 저 같았어요. 허겁지겁 꼬마를 따라가는데 꼬마가 황금색 건물에 황금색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오, 그래서 아, 지금 나는 내가 성공하고 싶어하는 내 욕망을 들여다보고 있는 거구나. 아, 지가 꿈꾸는 거 알고 있네. 생각하고 있는데 그 순간 마취가 깼습니다. 그리고 입이 열리고 생각했던 게 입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여긴 내 내면의 세계다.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언니들이 웃기 시작했어요. 얼굴에 점을 빼야 해서 수면 마취 링거를 한 방 더 맞았습니다. 저는 다시 내면 세계로 돌아가 허우적대다가 본 수술을 시작해야 해서 간호사 언니가 제 얼굴을 차가운 스킨으로 닦아주며 저를 깨웠습니다. 저는 비몽사몽 천천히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잠시 의자에 앉아 점심 얘기를 하시더군요. 김 간호사 뭐 먹을래? 짜장면? 오므라이스? 전 대답했죠. 오, 오므라이스. 의사 선생님은 당황하신 듯 재차 물으셨어요. 김 간호사 뭐 먹을래? 전 또 대답했어요. 나는 오므라이스. 김 간호사 언니가 크크크 웃는 소리도 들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김 간호사 나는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갑자기 억울하고 서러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나는 안 물어봐? 나도 배고픈데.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계란 올려있는 거, 안에 밥 들어있는 거, 숟가락으로 가운데 가르면 밥 툭 튀어나오는 거, 계란이랑 밥이랑 소스랑 묻혀가지고 한 입 먹으면 되게 맛있는 거. 카레 말고, 카레라이스 말고 오므라이스. 머릿속으로 나 왜 이러는 거지? 혼란스러워하면서도 계속 오므라이스를 부르짖었습니다. 결국 의사 선생님이 배달 요리책을 덮고 저에게 미안하다며 오므라이스를 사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난 후에 울음을 그쳤습니다. 마취의 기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어요. 오므라이스 이후로 계속해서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언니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저를 때렸거든요. 학습지 안 했다고, 그깟 빨간 펜이 뭐라고. 눈물이 나요, 언니. 울면은 쌍꺼풀 이상하게 되죠. 마치 간호사 언니처럼 울퉁불퉁하게 될 것 같아.
헐, 지금 내가 뭐라고 말한 거지? 내 입이 왜 마음대로 움직여. 아, 죄송해요. 아, 의사쌤이 코 수술한 것 같은데 그거 절대 절대 말하지 말아야지. 아, 죄송해요. 정신 차려. 넌 아주 못된 년이야. 입을 닫아. 죄송합니다. 생각들이 필터 없이 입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은 묵묵히 제 눈에 작업을 하시다가 화가 나셨는지 학교에서 공부할 때나 그렇게 질문하라며 타박하셨습니다. 점점 제정신으로 돌아오면서 저는 대역 죄인이 되었어요. 의사 쌤이 눈을 올리라고 하면 넵! 간호사가 언니가 뭐라고 하면 넵! 이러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수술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 버스 타고 엄마랑 병원을 나와서 걷는데 서서히 마취가 풀렸습니다. 눈이 불타는 느낌이었어요. 눈에 뭘 집어넣었는지 시야가 뿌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버스가 도착해서 저는 막 달렸습니다. 앞이 잘 안 보여서 몰랐는데 엄마 말에 의하면 사람들을 밀치고 새치기해서 버스에 올라탔다고 해요. 뒤에 있는 사람들이 얼굴을 구기고 저와 엄마를 노려봤대요. 그래서 엄마가 사과한다는 걸 아유 죄송해요. 우리 애가 좀 아파가지고 뉘앙스를 좀 이상하게 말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줄 서 계시던 분들이 제가 좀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올라타는데 어떤 아저씨가 앉아있던 남학생에게 이 학생 앉게 자리 좀 비켜달라며 저를 앉혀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이왕 앉은 거 저는 뜨거운 눈을 식히기 위해 창문을 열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자리를 양보해주신 아저씨가 아가야, 혹시 아저씨가 창문을 닫아도 되겠니? 라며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20살이었는데 아가야 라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저는 아저씨의 기대에 보답을 하기 위해 갑자기 기대를 왜 보답을 해? 싫어! 아, 덥다! 으아! 하면서 팔을 흔들었습니다. 아, 싫어 싫어. 아저씨는 깜짝 놀라시면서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하다라면서 제 머리를 쓰다듬고 가셨고 저는 가는 내내 그 연기를 유지하기 위해 팔을 내내 흔들었습니다. 저를 본 엄마는 맨 뒷자리로 가셔서 저를 모른 척 하셨어요. 그렇게 무사히 집에 왔고요. 성형수술은 정말 잘 됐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한 줄 모르시더군요. 새 인생 살고 있어요. 감사하고 죄송해요. 의사 선생님 그리고 간호사 언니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분은 좀 마취가 굉장히 잘 되는 분 같네요. 저 같은 경우에 그 수면 내시경 할 때 마취를 하면서 제가 그랬거든요. 아, 저 의사 선생님 저 술 잘 먹어가지고 마취를 좀 세게 이러고선 중간에 깬 거예요. 제가 깨가지고 이게 옆으로 누워있더라고요. 새우 잠잘 때 하는 그 느낌 옆인데 이분 다 끝났나 봐. 똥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똥꼬 아파요. 예, 다 끝났습니다. 막 이래요. 그래서 아유, 똥꼬가 아파. 아, 저 다 깼어요. 지금 다 느껴져요. 예, 예, 다 끝났습니다. 이래서 아마 그 사람은 내가 헛소리 하는 줄 알았나 봐. 왜냐면은 그렇게 수면 마취하고 헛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 예, 진짜. 아, 나 뺀다. 나 뺄 거야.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진짜 거짓말하고 뺄 거야. 이러고 내가 똥꼬 <laughs> 쪽으로 이거를 수면 내시경을 뺀다고 손을 뻗쳤어. 그랬더니 후다닥 소리가 나더니 간호사 3명이 내 팔을 잡고 나를 여기를 꽁꽁 묶어서 잡고 약을 더 주입해서 다시 그리고 2시간을 더 잤어. 예, 아, 그랬던 또 수면 내시경 생각이 나네요. 네, 좋았습니다. 재미있는 사연 감사합니다.
혼나요?